콤비네이션 피자입니다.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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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벌써부터 먹음직스럽구만. 반올림 갈릭 소스, 핫소스. 콜라도 좀. 왜 펩시가 아니냐고요? 여기는 코카콜라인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지. 아, 먹어볼까? 오, 오, 이 엄청난 기본 피자의 느낌 나쁘지 않아. 오, 좋아, 좋아. 아, 올리브 추가한 게 아니라 딴 데야. 갈릭을 올려서? 응? 갈릭을 찍어서. 아, 여기 피자가 좀 얇아. 그래서 많이씩 먹을 수 있어.
기본은 좀 얇아. 맛은 정말 스탠다드한 맛이에요. 그냥 먹으면은 좀 얼핏 심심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맛이야. 근데 나쁘지 않아. 좀 슴슴한 게 막 엄청 달고 짠 거 싫어하면은 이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한 조각 더 먹어보면 확실히 알 것 같아. 알았다. 여기 치즈가 짜지가 않아. 그래서 그렇게 느꼈구나. 괜찮아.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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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풀어놓자. 뭐 이제 첫 끼도 아닌데.
오늘도 피자 먹고 내일도 피자 먹어야지.
아, 네, 화질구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다. 그리고 내 사랑 참치님 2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대충 언더테일 BGM.
아, 힘내세요. 황건적의 유쾌한 혁명인 감사합니다.
대충 언더테일 BGM.
아, 이거 아니다. 요거지.
집에서 독립한 지 3달 차 엄마 보고 싶다.
아, 여기 핫소스가 일반 핫소스가 아니고 무슨 더 맛있는 핫소스라고. 맛이 좀 약간 달달한 핫소스? 약간 그런 느낌?
실례지만 실례가 안 된다면.
나쁘지 않아.
나 속아준다 생각하고 초고추장에 순대 찍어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 오랜만에 피자 한 입만 주십시오.
이거 먹고 다음 조각으로 이 모니터로 드릴게요. <laughs> 네, 호기심 많은 프로빌스님 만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먹던 걸로? 오케이. 아.
구독알림은 닭을 다 먹고 나옵니다.
아. 아.
와, 바디 프로필 준비 중이라 식단 중인데 피자 미치겠다. 형 왜 이리 맛있게 먹어.
파이팅!
아이 참. 형 입 옆에다 묻혔잖아. 기다려봐. 추룩. 으, 왜?
아, 요즘 피자 먹고 싶어 미치겠는데 주말에 꼭 피자 먹는다. 조선 중기 때 고춧가루를 소주에 타서 먹었던 기록이 있는데 다 죽었대.
그거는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소주가.
김도 피자! 2달 동안 3kg 쪘지만 못 참겠다.
간다!
어? 돈이?
음.
가족 특집 쿠킹장 존버합니다.
당연히 세월이 오래 지났으니까
크킹 때 아무로 사망. 8일은 똘삼 웃겼어요.
<laughs> 신명이 다 했지.
형 나중에 반올림 고스트 페퍼로니 피자 매운맛 먹어봐. 진짜 맛있어.
고스트 페퍼로니? 그래, 그거 시킬걸. 맛있겠다. 이름만 들어도 맛있겠다.
오늘 보약 드실 것 같나요? 생활 패턴 맞추려면 지금 기절해야 되는데.
오늘은 이거 먹고 갈 것 같아요. 네. 보약은 또 좋은 날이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원래 계획은 뭐 좀 이거저거 하다 이제 셀레스트도 좀 해볼까 했는데 어제 너무 늦게까지 내가 <laughs> 꼴값을 떨었더니 오늘 이거만 먹고 갈 것 같아요. 일찍 들어갈게.
형형 간혹 화면이 지멋대로 새까매지는데 1060 보내줘야 돼. 물음표.
방송은 제대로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딴 분도 그래요? 응? 이게 님만 그런 것 같은데? 그거 그래픽카드를 한번 의심해 보세요. <laughs> 그리고 이제 브라우저 버전을 업데이트 해보세요.
전 950 쓰고 있는데요.
그래픽카드랑 그 브라우저 버전 업데이트. 이 반올림 이 콤비네이션 피자가 되게 뭐 찍어 먹기 좋다. 응? 약간 찍어 먹기 최적화야 그냥 소스. 그러니까 기본은 좀 심심해 맛이.
방송 소식만 기다려왔다오. 1교시 들으러 버스를 1시간 반 타야 되는 사람이 있다.
기본은 맛이 심심한데 뭔가 찍어 먹으니까 되게 맛있다. 음.
그거 알아? 아마존이 제임스 본드랑 로키를 제작한 MGM을 인수했대.
음. 음. 영화? 게임? 영화?
찍어먹기 좋은 신캐가 있는 데바데는 찍어먹기 어떠신가요?
오늘 처음 했어요.
커비 왔다. <clears throat> 이거 봐봐, LTK 토토로 떼돈 벌었잖아. 5만 포인트 그냥 써버리는 클래스 기억? 얼마나 벌었길래. 저게 뭔 소리냐면 LOL 포인트 배팅으로 벌었단 얘기야.
내 방송보기용 컴퓨터는 712다 다 덤벼. 북미에선 국밥이 없어서 대신 피자를 국밥처럼 먹었는데 솔직히 피자 는 국밥임.
나는 김도님한테 포인트 갖다 바쳤는데 부럽다.
근데 그거 아세요? 이거 빵이 생각보다 숙취해소에 좋답니다. <laughs>
오케이, thank you.
아, 근데 자유로운 생활님 4달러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김도영, 모니터 내일 오기로 했는데 금요일로 연장됐어요 젠장.
화이팅! 얼른 왔으면 좋겠네요. 자유로운 생활님 4달러 감사합니다. 해장 피자라고요? 아니요. <laughs> 커비가 비닐 안에 들어갔네.
피자와 맥주를 먹으면 밀과 보리를 먹는 거니 자연산 식단과 다름없다.
아이고 무거워라. 아, 들어갔어 커비가. 인사해. 인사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무거워라. 아 무거워. 어우 팔 아파. 몸무게가 이제 보통이 아니야.
숙취는 체내 알코올 분해를 위해 당분을 쓰는 도중 오는 거라 숙취는 단계.
최고야. 그래서 단 거를 숙취로 먹는 사람들이 있구나.
맘스터치 플렉스버거 괜찮더라. 플렉스버거? 왜 flex지? 왜죠?
지금 상태에서 롤 1패할 때마다 피자 한 조각씩 먹어야 한다면 필사적으로 하시겠다.
아, 패티가 두 개라서. 내절버거야? 입 찢어짐? 오늘 먹었는데 배 터지는 줄.
맘스터치 플렉스 버거가 패티가 2개인데 큰 거 2개임. 키키흐.
아니, 난 그건 못 먹을 것 같아. 너무 양이 많을 것 같아. 콜라 한 모금 먹자.
사스테커버거 vs 플렉스버거 vs 김도가 먹다 남긴 피자.
일단 좋게 말하면 되게 홀가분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피자고, 뭔가 찍어 먹기에 좋은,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는 피자고, 안 좋게 말하면 좀 싱거운 피자야. <laughs>
버거킹 통짜 베이컨 와퍼 먹어도 맛있어.
근데 저는 나쁘지 않아요.
기네스 말고 일반 와퍼에 피클 들은 걸로?
나쁘지 않아. 저는 싱거운 거 좋아해서. 가격 얼마였지?
평소 부웨이는 안 먹어? 싫어해?
반올림이 아마 브랜드 피자랑 그 동네 피자 중간적인 포지션일 텐데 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
모나라이즈 발파루크 나왔다맨이야.
아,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브랜드 피자는 좀 너무, 너무 비싸고 동네 피자는 너무 좀 저렴하고 약간 그 중간을 찾을 때 괜찮은 피자 정도인 것 같아.
속보 문원라이즈 발파루크 참전 확정.
발파루크. 그 발파루크가 용이었나? 그게 뭐였지 이게? 응? 건담이라고? 고룡. 아, 고룡 제트기. 제트기야?
요거 먹고 나중에 나머진 이트를 해야겠다. 이 소스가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냥 애초에 뭔가 이 소스를 찍어 먹어야지 되는 그런 피자야. 그냥 한 세트. 소스 없이 먹으면 좀 심심하고 소스랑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네.
서브웨이는 안 드시는지 두 번째 물어봅니다.
그래, 내가 서브웨이를 한 번도 못 먹어봤어. <clears throat>
남은 피자는 피치라 해먹어보자.
싫어요. 피라 한번 해볼까? 피라? 피자라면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 근데 이거는 해볼 만한 것 같은데?
형!
우리 아버지 마냥 주문하는 게 두려워서 서브웨이를 못 먹는 거 아니야?
근데 피자라면 맛있어요? 먹을 만한가? 아, 그 위에만 그냥 빵 떼어내고 넣는 게 낫다고? 빵도 넣어? <laughs> 다 넣어야 돼? 아, 빵까지 넣으면 넣어도 되는데 너무 퍼질 때까지 끓이진 말라는 거지.
김도님은 피자 위에 스파게티를 올려 먹으신 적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빵이 퍼질 때까지, 퍼지지 않을 때까지. 아니요? 저 그렇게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형!
송파구 사니깐 나중에 송리단길 모터시티 피자 한번 시켜봐. 존맛이야.
모터시티 피자.
피아는 맛있는데 실화는 개인적으로 별로임. 치킨 간이랑 안 맞음.
모터시티.
이거 무슨 피자냐고요? 반올림 피자예요, 반올림. 그래서 이 피자는 이제 어떤 사람한테 추천하냐면, 아, 너무 짠 거 싫다. 아, 나 요새 좀 싱겁게 먹고 싶다. 근데 피자는 땡긴다. 약간 그럴 때 시켜 먹어볼 만한 맛. <laughs>
형!
말딸 애니 추천하고 싶은데 한번 봐봐. 타임킬링용으로 재밌더라고. 김도형 피자 먹는 김에 맨날 맨날 피자 먹고 싶다. 한번 해줘. 업데이트하자.
맨날 맨날 피자만 먹고 싶다. 이렇게 맛있는 피자 맨날 먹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근데 이제는 맨날 피자 못 먹어. 건강 때문에라도 너무 너무 자주는 못 먹고 가끔? 피자도 너무 자주 먹으면 안 돼.
피자 위에다가 불닭볶음면 토핑해서 먹거나 스파게티라면 토핑해서 먹어도 좋음.
괜찮은데?
형 낮에 애기했지 귀여운 사람은 일찍 죽는다고 지금 수명 깎인 거야 유.
아, 이 특제 갈릭 소스가 이게, 이게 핵심이구만. 맛있네.
근데 배불러. 딱 밥 먹었다. 반은 나중에 먹어야지. 저는 피자를 1트를 못해요. 저는 항상 2트에 먹어요. 근데 좀 오늘 너무 일찍이니까 롤 한 판만 할까? 어? 롤 한두 판 정도 하기에는 적절한 시간인 것 같은데? 응? 지금 정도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laughs> 어? 한두 판 정도? 아니, 오늘은 어제처럼 컨디션이 완전 망하진 않았어 지금. 오늘은 느낌 좋아. 어제는 솔직히 좀 컨디션 안 좋았거든. 그 사일러스 했을 때.
형! 해산물 여자가 실버 1에서 떨어지리기야 떨. 아니 도와드리러 가자.
오늘은 달라. 어제 내가 아니야.
형!
죄송합니다. 근데 내가 재차 하는 얘기지만 이 부실에서 올라가는 게 진짜 엄청 힘들어요.
방금 목소리 톤이 오늘은 달라랑 같았어. 리을이응.
엄청. 여기서는 올라갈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 왜냐하면은 내 전에도 얘기했지만 그냥 부실에 MMR이 박혔으면은 그냥 계정 새로 파는 게 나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laughs> 올라가기가 힘들어. 골드 쪽으로. 막는 그걸 올라가려는 힘보다 아래로 끌어내리려는 힘이 더 강하단 말이야. 기본적으로. 그래서 엄청 엄청 막 잘하지 않는 이상은 되게 오래 걸려. 근데 말했잖아. 이제 내 핵으로 갈수록 중력이 세진다고.
제 동네는 피자 배달 안 돼서 냉동 피자만 먹는데 냉동 피자는 빵이 왜 다 딱딱한 거죠.
그런 거지. 아니 근데 그 느껴진다니까. 여기 있어본 사람은 알 거야. 내가 뭔 얘기하는지. 골드 진짜 힘들어.
형!
오늘은 다른 보약 먹어보자. 하루 1스텔럼 기도 보약이래.
그게 농담이야. 진짜 계정 새로 파야 돼.
아, 그렇다.
<laughs> 아, 네, 코아분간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실버에서 골드 올라간 사람들은
아저씨 안녕. 건강 챙기세요. 아저씨가 매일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잘하는 사람들이지. 아, 네, 핀토님 17개 구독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 형이 진짜 대단한 건 뭔 게임을 하던 실력이 오르긴 해도 떨어지진 않더라.
아니야, 나 많이 떨어졌어. 지금 떨어진 상태야.
적팀에 승급전 있는 애 있으면 뭔가 빡겜하게 됨.
아, 그 예티들.
팀원들끼리도 잘 되고.
그 예티 구간에서 항상 대기 타고 있다가 승급전 보이면은 자, 출동이야! 이러면서 어?
난 도영이 트롤 묶어놓는 사이에 김도 솔랭법으로 골드 찍었지롱.
전적 검색해서 이제 상대편의 승급전 있으면 오늘 경기 인생 경기다 이러면서 바로 그냥 머리 딱 조여매고 오늘 인생 경기 간다. 바로 예티들. 만약 우리 편에 승급전 있다?
피자 먹자마자 보약 먹으면 소화 안 된 채로 역류하겠지.
던진다. <laughs> 바로 정글 유미 나와버리기. 이러니까 이게 예티 구간이 못 올라가는 거야. <laughs> 바로 이놈 다 준비하고 있어 거기서 이미.
난 최고 다이아까지 달아봤었는데 실버 계정으로 질겜하다가 현지화됨 실버한테 짐.
어떻게 연애 때보다 형이 들어간댔다가 롤 좀 하자 하는 게 맘이 더 두근거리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이거 치우고.